제가 이월 달에 삼 박 사 일 일정으로 나고야 여행을 가게 됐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그 준비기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. 일단 항공권부터 검색을 해볼게요. 구 일에서 십이 일 일정으로 삼 박 사 일이고요. 한 이, 삼 주 전쯤에 비행기표 예약했는데, 어, 좀 많이 올랐네요. 그때 제가 했을 때 왕복 십삼만 원에 예약했어요. 되게 싸게 했죠. 지금 보면 에어부산이 이십이만 팔천 원. 그래도 가볍게 해외여행 갔다 오기에는 그렇게 비싼 가격은 아닌 것 같아요. 호텔은 나고야 도큐 호텔 예약했거든요. 여기가 공항 리무진 버스도 운행하고 아고다에서 리뷰 보니까 후기들도 되게 괜찮더라고요. 객실도 깨끗하고 교통도 편하고 나고야 시내에 위치해 있고 그래서 나고야 도큐 호텔로 예약했어요. 가격은 삼 박 사 일에 사십육만 원 정도 들었어요. 나고야 여행 가는 이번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시라카와고 들어보신 적 있나요? 시라카와고에 가려고 이번 여행을 준비하게 됐거든요. 가시오즈쿠리라고 이런 특이한 집 모양 때문에 세계문화유산에도 등록이 됐대요, 여기가. 한국인들한테는 얼마 전에 유명했던 애니메이션 너의 이름은 키미노나와 그 영화 배경이 됐어서 더 유명해지기도 했나 봐요. 보시면은 눈이 진짜 많이 와서 폭설을 감당하려고 이런 특이한 집 모양을 만들게 됐대요. 그리고 중요한 게 일 년에 네다섯 번 정도만 라이트업 행사를 하는데 보시면 이게 올해 라이트업 일정이거든요. 올해는 총 여섯 번 하네요. 다섯 시 반부터 일곱 시 반까지 딱 두 시간 동안만 진행을 하는데 딱 저희가 가는 날에 라이트업 행사를 하는 거예요. 일부러 그 날짜를 잡은 건 아닌데 진짜 완전 행운인 것 같아요. 라이트업 하면 이렇게 밤에 불 켜진 시라카와고를 볼 수 있어서 너무 예쁘더라고요. 그런데 문제는 라이트업을 보려면은 저녁에까지 시라카와고에 있어야 되는데 저녁에 돌아오는 버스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또 따로 버스 투어를 에이치아이에스에서 예약을 했어요. 당일치기로 예약했고요. 이월 십일일 출발. 두 명에서 만 칠천구백육십 엔이고 일 인당 구천 엔 정도?
들었어요. 보시면은 코스는 이렇게 일 인당 팔천구백팔십 엔. 일정 보면은 열한 시 반에 나고야역에서 출발해서 시라카와고 자유산책 구십 분 동안 한 다음에 히다규라는 그 소고기가 되게 유명해요. 와규 종류 중에 하나인 것 같은데 사십오 분 동안 스키야키나 샤브샤브 중에 하나 무한리필로 선택해서 먹을 수 있는 코스도 포함되어 있어요. 저녁 먹은 다음에는 이제 라이트업 사십 분 정도 구경한 다음에 나고야역에 아홉 시 반에 도착하는 플랜이에요. 편하게 다닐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. 시라카와고에 이제 히다규가 유명하다 했잖아요. 그래서 보면은 이 히다규 스시라는 소고기 초밥이 또 유명하더라고요. 이거 줄 서서 먹는다던데 저희는 투어라서 이거를 먹을 시간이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어요. 근데 시간이 된다면은 진짜 꼭 한번 먹어보고 싶어요. 이렇게 시라카와고 여행 하루 잡고 나머지 하루 일정은 이제 나고야에서 사십 분 정도 전철 타고 가면은 있는 곳을 구경을 할 거예요. 첫 번째로 로카엔을 갈 건데 로카엔이 여기 있다. 영화 아가씨 촬영지로 유명한 곳이더라고요. 가면은 이제 기모노 빌려 입고 사진 찍을 수 있는 그런 체험도 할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. 여기서 사진 찍고 구경 좀 한 다음에 베고니아 가든이라는 정원? 온실 여기를 갈 거예요. 여기 너무 멋지죠? 여기 보면은 이렇게 너무 예쁘게 해놨더라고요. 사진 찍으면 진짜 예쁠 것 같아요. 베고니아 가든 바로 옆에는 또 나바나노 사토라고 일루미네이션으로 유명한 곳이 있더라고요. 오월까지 한다고 하니까 여유 있게 보고 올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 세 군데가 다 붙어 있어서 한번 가는 김에 세 군데 다 둘러보고 오려고요. 이제 또 먹어야죠. 나고야는 히츠마부시라는 장어덮밥이 또 유명한 곳이잖아요. 장어덮밥을 먹고 와야 되겠죠? 보면 아츠타 호라이켄, 한자도 어렵네. 여기가 제일 많이 가는 곳 같더라고요. 여기 꼭 먹고 올 거예요. 장어덮밥. 제가 장어 진짜 좋아해요. 그리고 이거는 테판야끼, 철판구이 집인데 일본 또 철판구이 유명하잖아요. 간 김에 스테이크도 좀 먹고 내부도 되게 고급지고 고기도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.
일본 가면 저는 일본 특유의 이 두툼한 돈가스도 너무 좋아하거든요. 나고야 부타 하치도라는 곳인데 여기 돈가스가 또 유명한 것 같아서 여기 돈가스를 먹을 거예요. 고기는 역시 두꺼워야 맛있는 것 같아요. 일본 여행 가려면은 또 환율도 한번 봐야겠죠? 근데 요새 계속 조금씩 떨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. 천삼십 원대까지 갔다가 요새 천이십 원대로 조금씩 떨어지고 있는 것 같아서 환전은 설쯤까지 조금 상황 보고 한 천십 원대? 천 원대로 떨어지면 제일 좋은데 욕심 부리면 안 되겠죠? 옷을 어떻게 챙겨가야 될지가 너무 고민이 되는 게 나고야 자체는 되게 따뜻해요. 보면은 십일 도, 내일도 칠 도, 구 도, 육 도 이 정도인데 제가 또 시라카와고를 가잖아요. 시라카와고는 또 매일 눈이에요. 신발도 걱정이고 좀 이런 부분이 걱정되긴 하는데 한번 준비 잘 해서 재밌게 갔다 와 보겠습니다. 안녕.